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바댬입니다.
레아입니다.
오늘은 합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게임!
오늘은 인생 을 할 건데요.
근데요, 네.
네.
지금 치킨집이라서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알겠나요?
그래니 원.
알겠.
그럼 일단 go go!
해봅시다. 점프!
아집이에요.
선생! 점프!
지금은 바자미가 하는 중입니다.
점프! 점프! 하는 거 잘 봐라. 레아는 지금 이거 처음 할걸요?
안 돼? 나 아빠 폰으로 엄청 많이 하는데?
미안.
아빠 사과 폰으로 하고 있다. <laughs> 저작권 가려내기를 위해서입니다.
아.
저는 이것이 좋더라고. 미술도 쟤랑 하면 친구랑 저 사이가 안 좋아져.
조우관계?
좋은 관계거든요?
몰라요, 그러니까.
응?
친구 되면 안 사귈 거야. 남자는 안 사귀어. 아, 미안해.
남자애들 사귀었더니 엄청 좋던데?
아, 죄송합니다.
선생님.
선생님, 죄송해요. 아, 나 친구 한 명밖에 없어.
엄마, 아빠가 응원을 해주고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.
맞아요.
어!
예, 나이스다. 아, 한 번은 펴야 돼.
벌써 담배를 야, 두 번 폈거든 이미.
이거. 아, 진짜 두 번,
이번에 좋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맞아. 나 지금 결혼을 해야 돼.
야, 야, 짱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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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구. 저기요.
안 할 거야, 지금. 나 지금 너무 기분이 나쁘거든? 아, 버스 타야 돼.
버스랑.
첫 번째 남자, 제발요.
아,
제발요. 아,
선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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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택.
아, 죽었어.
아우. 죽은 게 아니라 싫다고 죽었어요, 여러분. 이번엔 제가 하겠습니다.
이번에.
형. No, no, no.
으아! 이거 제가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
네네네.
모자이크. 내가 이거 계속 할 거야.
소리도 다 안 해줄 거예요. 다 부자고 어디 있지? 한 명밖에 없나?
응.
없네?
레아 씨가 제 손을. 아!
방해하니까. 저 이거 고수예요, 여러분.
아, 알겠어요. 지금 행복도가. 아, 지금 착한 애가 되었고요. 이제 설명 도와줍시다.
제 명령이 내 동생인데 그냥.
아, 회사원 돼야 돼. 아, 나 친구 없으면 어떡해. 어, 얘 뭐야?
<laughs> 인싸인가봐요, 여러분. 응? 오케이.
어, 친구 한 명 생겼다.
자를게요!
야, 돈 많이 벌어. 얘는 금연 빠지나. 다이어트도 해야 돼.
오케이.
잘했다. 데리고 나이스는 아니지만 일단. 저 운이야, 진짜. 근데 너 돈이 없다?
아, 나. 안 살게요, 아무것도. 그냥 저도 아까 과장씨처럼 버스를 타고 아무것도 안 할게요.
버스를 타야죠. 버스.
여기서 기분 나빠지면 좀 망합니다.
친구랑 전화.
파랑머리!
어?
오케이!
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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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
감사합니다.
아니, 근데 여기 가시나? <laughs>
연애, 연애. 연애해야지. 야, 축구공도 좀 눌러줘.
뽑히자 그런 거. 시간이, 응? 아가?
아가?
2층에 올라가면 싫어요. 왜냐하면 좀 까다로운 딸이 있거든요.
저요. 야, 우리는 돈을 잘 못 벌었나봐. 야, 돈을 잘 벌어야지.
운동이 안 나오네, 이래서. 너무 건강이 안 좋은데? 아! 담배를, 아이, 진짜.
살쪘다.
살쪘어요, 여러분. 친구랑도 연락을.
아, 돈 없다.
아, 거지집에서 살아야 하나?
거지지.
미안해.
아, 까만 얼굴.
아, 손조심 못했어. 어차피 못해주는 거 아니네.
맞아.
아, 여러분, <laughs> 생명 끝나셨어요, 이 할머니.
아, 시간 끝났네. 할머니 너무해.
남편이랑은 잘 지냈는데, 제가 예전에 했는데 남편이 제일 많이 있더라고요, 방이.
네. 그래도 두 명이 왔다.
친구랑, 아니, TV를 얼마나 돌리는 거야?
맞아.
아, 불쌍해.
아, 가끔 술 한잔 기울이곤 했으며, 아, 가족들에게 이러면 좋지.
근데 예전에 얼음같이 차가운 사람 나왔어, 예전에.
맞아. 우리 이번에는 우리.
이거 왜 이렇게 느려?
아, 맞는데.
야, TV!
TV 소리 좀 낮출게요.
그렇다고 TV가 알아듣겠어? 끝! 짝짝짝짝.
주인공 제가 한 번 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자, 광고 또 가려드리겠습니다.
나 오늘 모자이크 많이 쓰네.
아, 26분.
그건 맞지.
아, 저거 뭐야? 아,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닭다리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,
이제
남자로 해볼게요, 저 이번엔.
이번에는 바댭님하고 다른 게임 이제 다른 걸 좀 볼게요. 우리 이거 혼자서 하신다고요?
저 오늘, 네.
어른 사나이는 혼자서?
맞아.
아, 재미없어.
사나이는 혼자서 살아야지. 애기 도와줬어.
그럼 외로움 많이 타는데?
그니까. 나 지금 공부도 못하고 있거든, 지금?
노리는 해야지. 한 개밖에 안.
축구해야지, 남자는.
그 헤드셋 끼고 몰라.
얘 지금
남자는 남자랑 사귀어야 돼. 독설는 잘 안 좋은 것 같아. 오, 친구 사귀었습니다.
여자애도 샀어. 예.
여자친구. <laughs>
여자친구.
나 이번엔 완벽한 삶을 살보려고 해요.
부모님이 응원하십니다.
부모님 아닙니다.
부모님 맞아?
아, 미안해.
막내 처지. 와, 담배를. 냠. 잘했. 너무 음식.
치킨 하나 먹었다.
칼로리 엄청난데. 선택! 네.
아, 나 이번에도 거지야. 나 이번에도 거지 인생 사는 건가? 야, 축구도 해줘!
야, 찰스 축구를 어떻게 하냐? 겹치만 하기 전에.
제발요!
예. 오, 대박입니다.
처음부터.
아니, 그 자리에서 다른 여자들이 보고 있을 때, 솔로들이 보고 있을 때 이렇게 축구한다고?
아, 이거 선택을 눌러야죠.
점프 점프 눌러야 돼, 하트가 나와. 아가다. <laughs>
나 돈 없어. 둥둥탁, 둥둥탁.
운동은 해야 돼. 너무 음식만 먹으면 안 돼.
이번엔 이걸로.
나 라면을 얼마나 먹은 거야?
나 그래도 운동!
은 많이 했다. 고한다. 점프해봐.
아, 이번에도 전지야?
전지? 전지? 야, <laughs> 어르신이, 야, 책을 많이 읽어야 된대. 너가 하면 안 돼. 그거 하지!
Yes. 아, 응? 그리고 시간 많이 했어.
나 기분 안 좋아졌어. 야, 나 아무것도 안 돼. 기분은.
응, 맞아.
야, 근데 내 가방이랑 놓고 하네. 아니.
아하하. 또 가야 돼?
몰라.
괜찮아. 여러분,
제가 넘겨보겠습니다.
이거 하고 저희 끝냅시다.
아니에요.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. 다른 게임.
그래요?
요즘에 유행하는
이렇게 생각하면 되지.
아.